안녕하세요, 톰아저씨입니다. 6월달부터 복숭아를 판매장에서 판매하고 있고 몇 번 다녀가신 분들도 계신데요. 오셔서 복숭아를 찾으시면서 궁금해 하시거나 아니면 모르셨던 내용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서 오늘 간단하게 1년 동안 복숭아가 어떻게 생산되는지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복숭아는 요즘 신비 복숭아로 많이 알려진 털이 없는 천도 복숭아하고 기존에 드셨던 털이 있는 그 복숭아로 이렇게 크게 나눠지는데, 털이 있는 복숭아는 다시 속살이 흰색인 백도와 속살이 그 노란색인 황도로 나눠지는데, 1년 내내 6월 달부터 9월 말 10월 달까지 천도복숭아, 황도복숭아, 백도복숭아 세 가지는 계속 생산되는 품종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각 농가에서 어떤 품종을 심었느냐에 따라서 어떤 때는 천도복숭아만 수확을 하고, 어떤 때는 딱딱한 복숭아를 수확을 하고, 어떤 때는 황도복숭아인데 말랑한 걸 수확을 하고, 이렇게 그 과수원에 심어진 품종에 따라서 수확 시기가 달라서 이제 그때그때 판매하는 그 복숭아가 달라지는 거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오늘 오셔서 2주 전에 먹었던 그 황도 복숭아가 너무 맛있는데 다시 사러 왔다고 하시면 대부분의 품종이 일주일에서 2주일 사이면 수확이 끝나고 이제 다른 품종의 복숭아로 넘어가는 거라, 아무리 맛있는 품종도 같은 과수원에서 한 달 내내 이렇게 생산이 되거나 하는 경우는 없어요. 그래서 이 집에서 먹은 그 품종이 맛있다 해도 그게 다시 2주 후, 한 달 후에 그걸 찾으실 수는 없고, 그 시기에 나오는 복숭아 중에 본인이 물복을 좋아하시면 이제 그 당시 나오는 말랑한 복숭아 중에 백도, 황도 기호에 따라서 찾으시면 되고요. 그나마 딱딱한 품종들은 특별히 맛에 대해서 어떤 게 월등히 맛있다, 어느 게 나쁘다, 이게 크게 그런 게 없는 편이라 딱딱이를 찾으시는 분들은 그냥 아무 때나 딱딱하면 상관이 없으신데, 물복 같은 경우에는 품종에 따라서 당도 차이나 아니면 식감 차이가 좀 있어서 품종명이나 그 농장에서 그때 구입했던 시기를 기억하셨다가 다시 그 농장에 주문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농원마다 최소 3종에서 많으면 10종 이상의 복숭아를 6월부터 9월, 10월까지 생산을 하기 때문에요. 그 사이에는 백도도 있을 수 있고 황도도 있을 수 있고 딱딱한 거 말랑한 게 계속 교차로 나오기 때문에 어느 농장에서 내 입맛에 맞는 복숭아가 1년 내내 생산돼서 공급되기는 어려운 일입니다.
현재 저희 농원도 신비복숭아 그리고 납작복숭아, 조생종, 딱복 여러 가지를 거쳐서 이제 마도카까지는 수확이 완전히 끝났고요. 엊그제부터 천중도 백도만 수확을 하고 있는데 물복이기는 한데 당도도 좋고 복숭아 중에는 그래도 손꼽히는 품종입니다. 어제 오늘 천중도 구매해가서 드셨던 분들은 다음 주까지는 천중도 그리고 홍금향을 드실 수가 있고요. 저희 과원도 그 이후로 남은 품종은 이제 백천황도, 그리고 서왕모 백도, 그리고 장우원 황도까지 하면 9월 말까지 해서 복숭아 수확이 거의 종료됩니다. 지금까지 영상에서 보셨던 복숭아들은 제가 다 저희 과원에서 재배해서 찍은 품종들이니까 6월 15일에 수확하는 조생종 딱딱한 백도라든가 아니면 6월 말에 수확하는 조생황도, 또 지금 수확했던 것 중에 거반도가 천도이면서 그 껍질이 빨간색으로 익는 거랑 노랗게 익는 거 두 가지, 그 다음에 털이 있는 거반도이면서 속이 황도인 것까지는 수확이 끝났고요. 남아있는 거반도는 털이 있으면서 속이 그 백도인 건데 그거는 다음 주쯤 생산이 되는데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 복숭아 하나에 황도랑 백도 과육이 섞여 있는 게 있는데 그것도 맛이 좋아서 드셔보신 분들은 다시 찾는 품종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그런 품종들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면 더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복숭아 품종들이 1년 동안 판매장에서 어떠한 방식으로 생산이 돼서 판매되는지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 다음 주까지는 판매장에 오시면 천중도를 드실 수 있는데 제가 직접 재배한 것만 판매하고 판매장이 도심에서 접근성이 좋지 않다 보니까 일부러 오셔야 되는데 수확이 없는 날도 좀 있다 보니까 혹시라도 드셔보시고 싶으신 분은 방문하기 전에 미리 전화로 재고 유무를 확인하고 오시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